안녕하세요. 엑셀마왕입니다. 엑셀 창 분리 기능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폴더에 두 개의 파일을, 두 개 이상 파일을 열면 되죠. 네, 두 개를 실행을 시킵니다. 네, 두 개의 엑셀 파일을 실행한 상태에서요. 그 중에 아무 파일이나 하나 이렇게 여신 상태에서 보기 탭을 가십니다. 그리고요, 모두 정렬 이걸 클릭하시고요. 여기 바둑판식, 가로, 세로, 또 계단식 이렇게 옵션이 나오는데요. 세로로 하면 하나, 또 이쪽에 하나 나오겠죠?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한번 가로로 한번 해볼까요? 그럼 위아래에 이렇게 가로로 나오겠죠? 네, 이렇게 엑셀 창 분리 기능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너무 간단하죠? 네, 이렇게 창이 분리된 상태에서 이렇게 이쪽에도 쓸 수 있고요. 이쪽에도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두 개의 파일을 데이터가 있는 거를 비교할 수도 있고요. 이쪽에 있는 데이터를 참고하면서 여기 타이핑이나 참고해서 자료를 작업할 수가 있겠죠. 네, 굉장히 간단한 기능인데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계시는 것 같아요. 네, 쉬우니까 오늘 한번 실습을 해보시고 내 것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